지금은 새벽 다섯 시고요.
좋아요, 정확했어요.
진짜 이번 달은 제가 스케줄을 좀 무리해서 잡은 것 같습니다.
You like hip hop? Really? Who's your favorite rapper?
제가 직접 교재를 만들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피부 컨디션이 좀 별로거나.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고요. 제가 사월에는 월화수목금 아침 일곱 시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야 합니다. 음, 졸려. 제가 주변에서 피부 너무 좋아 보인다고 관리 어떻게 하냐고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근데 제가 프로 엔잡러로 살다 보니까 사실 뭐 본격적으로 제대로 관리를 할 시간은 없고 이왕 하나 바르는 거 좀 제대로 바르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막 올리브영에서 이것저것 사보고 진짜 많이 발라봤는데 그렇게 유목민으로 살다가 최근에 정착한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바로 이건데요. 아누아 피디알엔 눈물 세럼. 이게 보시면은 제형이 진짜 묽어요. 진짜 인공 눈물 같죠? 근데 얘를 바르면 삼 초 안에 물광이 올라와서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 피디알엔이 피부 재생이랑 광채에 되게 유명한 제품이라고 피부과에서도 되게 잘 알려져 있더라고요. 얘는 근데 거기다가 우리 피부에 필요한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바르자마자 삼 초 만에 속건조가 싹 잡히고 속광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피부 전반적으로 속광이 도니까 피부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되게 사소한 건데 뭔가 이렇게 광이 나면은 사람이 좀 고급미 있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바르고 화장을 하면은 진짜 잘 먹어요. 그래서 청담샵에서도 베이스 하기 전에 쓰는 제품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인공눈물 용기라서 챙겨 다니기도 편하고. 요즘 올리브영에 피디알엔 제품들이 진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써보면은 끈적거리는 애들이 꽤 있어요. 뭔가 손이 잘 안 간달까? 특히 요즘처럼 더울 때는 더 그런데 근데 얘는 뭔가 화장하기 전에 쓰기 좋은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라서 흡수도 빠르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래서 베이스가 밀리거나 그런 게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 유산균 살 때 장까지 도달한다, 리포좀 캡슐에 담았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 리포좀을 화장품에도 쓰는데 아누아 피디알엔 세럼은 진성분을 스마트 캡슐 안에 담고 그 캡슐을 한 겹이 아닌 두 겹으로 싸가지고 흡수 속도랑 흡수 깊이가 대조군 대비 무려 세 배나 좋다고 합니다. 이게 뭔 말인지는 진짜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다음에 sibling 하면 뭘까요? Sibling.
오, 정확했어요. 형제, 자매. 우리는 형제랑 자매가 따로 있지만 영어에는 sibling이라고 한 번에 말합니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동아님, do you have siblings?
I have a sister.
You have an older sister. 어, 우리 어제 이 얘기 했었죠?
아, 영, 네, 맞아요.
Close-knit family. 우리 knit 하면은 뭐, 뭘까요? 뜨개질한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잘 엮여 있다는 거죠. 뜨개질처럼 가족 간의 유대가 강한, 가족끼리 친한 그런 가족을 말해요.
주말 때는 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내요.
어, 좋아요. 정확했어요. 헉, 칭다오에 사세요?
네.
아, 좋겠다. 좋겠다. 거긴 뭐가 유명해요? What's famous there?
그 매주요.
아, 맥주. <laughs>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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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네, 저는 일곱 시 수업이 끝났고요. 이제 아홉 시 수업 들어가기 전에 한 시간 동안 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화장을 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저의 귀여운 파우치가 있습니다. 아누아 피디알엔 세럼도 이렇게 쏙 들어가서 좋아요. 진짜 이번 달은 제가 스케줄을 좀 무리해서 잡은 것 같습니다. 반성을 하면서 이따 유월 일정 미팅하러 가는데 그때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조금 유월에는 워라밸을 챙기는 삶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수분 보충을 해줘야 돼요. 뭐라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와요. 힘들어서. 그쵸, listening to music. Do you enjoy listening to music?
네.
What kind of genre do you like?
음,
You like hip hop? Really? Who's your favorite rapper?
저는 약간 애쉬 아일랜드?
Ash Island. So what's your major?
어, 패션 마케팅이에요.
Fashion marketing. Interesting.
오늘 일곱 시, 아홉 시, 열 시만 하고 저녁 수업 전까지 수업이 싹 취소가 됐어요. 오늘 탄핵 심판을 하는 날인데 일단 열한 시 수업분은 멀리서 오셔서 안 되고 열두 시 분은 근무지가 여의도신데 점심시간 이용해서 나오시는 거라 오늘 못 오신다고 연락을 받았고 두 시, 세 시 수업도 개인 사정으로 못 오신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할 거를 하다가 미팅을 하고 저녁 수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게 월초에는 <laughs> 수업 일정 조정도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막 폐강되는 반, 그리고 유지할 반 이런 것도 다 정리를 해야 되고 이분 저분 학원 관계자분들이랑 소통할 일도 많아가지고 지금 꽤나 애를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수강생분들이 글쓰기를 보내주실 때가 있어요. 그럼 요거 첨삭도 제가 해드려서 보내는 게 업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 강사라면은, 제대로 된 영어 강사라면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죠. 바로 교재 제작. 제가 직접 교재를 만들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딱 봐도 되게 컬러풀하죠? <laughs> 제가 색깔에 진심이라서 이거 한 장 한 장 다 제가 제작을 하고 구성을 하고, 그리고 저희 엄마의 검수를 거친 교재입니다. 이제 오월부터 시작인데 미리 해야 돼요. 교재가 은근 할 게 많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휘랑 어, 말하기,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 그 다음에 헷갈리는 영어, 이런 구조로 교재가 쭉 진행이 됩니다.
불백을 먹으러 왔습니다. 불백 먹으면서 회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밥을 부장님이 사주신다고 하시네요.
계약서 하시죠.
네.
계약서 할 거고, 원장님은 하선호 선생님은 어쨌든 밀어주고 띄울 거면 같이 나오면 좋지 않아? 라고 하는데 저는 좋아요. 저는
좋아요. 네, 그게 오 회 정도라면은 아예 이플고 for beginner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해도 될 것 같아요.
강요 아니에요. 그냥 상황이 이렇다예요.
아, 네네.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저도 그냥 던져봤어요. <laughs>
봄인데 꽃놀이 안 가세요?
아,
너무 바쁘신가요?
주말에 일요일에 갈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서울숲 가기로 했어요.
서울숲? 거기 좀 더우시면 응봉산이라고 개나리 스팟이 있어요.
네. 응! 갔었어요, 며칠 전에.
아, 진짜요?
네. 지난주인가?
우리 집 바로 앞이거든요.
아, 진짜요?
어, 응봉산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우리 집이에요.
거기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고된 하루가 끝났습니다. 고생했다, 나 자신. 제가 아누아에서 같은 라인의 수분크림이 출시됐다고 해서 써봤는데 완전 대만족했거든요. 바로 이 피디알엔 수분크림이에요. 요게 수분크림 특유의 가벼움은 있지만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아서 건조하지 않고 속보습을 꽉 채워줘요. 이 제품을 수분 wrapping 크림이라고도 부르던데 써보니까 왜 그렇게 부르는지 알겠더라고요. 보시면 얘가 유분기가 거의 안 느껴지고 수분감으로 꽉 찬 제형이라서 wrapping 마스크처럼 이렇게 잔뜩 바르고 팩처럼 바르고 자주면 다음날 건조함이 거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 컨디션이 좀 별로거나 뭘 발라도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는 거 완전 추천! 지금 피디알엔 앰플이랑 크림 같이 썼더니 광채 나는 거 보이시죠?
진짜 피부결이 맨들맨들해져서 애기 피부 같아요. 이 조합으로 한번 써보시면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다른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침 제가 추천드린 두 제품 모두 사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파워백 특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피디알엔 세럼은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 리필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피디알엔 크림은 본품에 삼십 밀리리터 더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혜자스러운 이벤트 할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한 번씩 확인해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